내 차의 품격 안드로이드 무선 카플레이어 삼 종 추천. Navifly 육 점 팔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는 자동차에서의 멀티미디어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줍니다. 이 제품은 일 딘 사이즈로 모든 차량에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내장 스크린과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윈도우즈 씨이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하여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블루투스와 에프엠 스테레오 리시버를 통해 다양한 음악과 오디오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Plug to Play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편합니다. 이 카플레이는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소음 문제도 최소화되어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동차에서의 여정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Navifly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이 딘 캠퍼스 팔 그램 플러스 이백오십육 그램 사 그램 엘티이 카플레이 자동차 오디오 스테레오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차량 모델에 호환되며 특히 폭스바겐, 닛산, 현다이, 기아 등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크린이 지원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고용량의 메모리 팔 그램 플러스 이백오십육 그램 로 풍부한 멀티미디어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내장 디브이디나 씨디 플레이어는 없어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보증기간은 삼백육십오 일로 안정성을 제공하며 모든 기능이 잘 통합된 스마트한 시스템으로 차량의 오디오 환경을 한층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Navifly 범용 올인원 자동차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는 특히 폭스바겐, 닛산, 현대, 기아 차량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구 인치와 십 인치 두 가지 크기로 제공되어 차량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기능과 내장 스크린으로 사용자 경험을 한층 향상시켰습니다. 티에프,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있어 추가 저장 공간 확보가 용이하며 에이치비 램으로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소음 최소화 설계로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입니다.